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나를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을 나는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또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사도 요한은 자신의 복음서에 예수님께서 성찬례를 제정하신 이야기를 넣지 않았고 그 대신 육 장에서 길게 성체성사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 이전에 먼저 당신이 생명의 빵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충분히 설명하신 다음 마지막에 최후의 만찬을 거행하시면서 다시 한번 그 빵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후의 제자들은 생명의 빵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과 최후의 만찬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날마다 성찬례를 거행해 오고 있습니다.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은 이천칠 년에 성체 성사에 대한 권고인 사랑의 성사를 반포하셨습니다. 오늘 그 권고의 내용을 조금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권고의 서두의 교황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의 성사인 거룩한 성찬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자신을 내어주심으로써 모든 인간을 향한 하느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선물입니다. 교황님의 말씀대로 지금 우리가 거행하는 이 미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자신을 생명의 빵으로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귀중한 선물입니다. 이 성사 안에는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엄청난 사랑과 희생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전혀 알지 못하는 신자들에게 미사는 지루하거나 딱딱한 시간 혹은 의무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시간일 것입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선물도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빵보다 더 귀할 수 없습니다. 교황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찬례에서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당신의 피를 쏟아 부어 주십니다. 그러니 그분께서는 당신의 생명 전체를 우리에게 주시고 이 사랑의 궁극적인 기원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명의 빵이 바로 예수님 자신의 생명이라는 것을 베네딕토 교황님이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생명의 빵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군중은 그 말씀의 의미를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지금 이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신자들조차도 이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날마다 거행되는 미사에서 예수님은 언제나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교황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포의 위대한 성인은 성찬의 신비를 언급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당신과 일치시키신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제대 위에 놓인 저 빵은 하느님의 말씀으로 축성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저 잔 안에 담긴 것은 하느님의 말씀으로 축성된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이 표징으로 주님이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몸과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자 흘리신 당신의 피를 우리에게 맡기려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몸과 피를 잘 받아 모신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모신 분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인만이 아니라 그리스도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히포의 위대한 성인은 아우구스티노를 말합니다. 교황님이 인용하고 있는 아우구스티노 성인의 이 말씀은 대단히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몸과 피를 잘 받아 모신다면 우리는 예수님 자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체 성사의 놀라운 신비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음식은 먹고 난 뒤에 우리 몸의 일부가 됩니다. 그러나 성체 성사 안에서 우리가 받아 모시는 예수님의 몸은 우리가 먹고 난 뒤에 우리 몸의 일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또 교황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말씀과 성찬은 본질적인 결합을 이룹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신앙이 생겨나고 강화됩니다.
성찬례에서 강생하신 말씀은 당신을 우리의 영적인 양식으로 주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느님 말씀의 식탁과 그리스도의 몸의 식탁이라는 두 식탁에서 생명의 빵을 받아 신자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전례를 통하여 읽고 선포한 하느님의 말씀이 본성상 같은 목적을 지닌 성찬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언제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생명의 빵이 오직 성찬의 전례 때 받아 모시는 성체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전례 때 듣는 하느님의 말씀에도 해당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강생하신 하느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전례 때 선포되는 말씀도 생명의 빵이 됩니다. 우리가 성체를 생명의 빵으로 받아 모실 뿐만 아니라 말씀의 전례에서 선포되는 독서와 복음의 생명의 빵도 받아 모셔야 한다고 교황님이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지금도 여전히 많은 신자들이 잘 모르고 있거나 놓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미사와 또 앞으로 우리가 미사에 참례할 때 베네딕토 교황님이 설명해 주신 것들을 잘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가장 귀한 선물인 생명의 빵을 감사히 받아 모시도록 합시다.